중국판 패션지 보그와 인터뷰를 한 에스파 닝닝, 개인 물품 공개를 하는 과정에서 안약이 나왔는데 어렸을 때 수술을 받은 적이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어렸을 때 한 번 수술을 받았고 현재는 오른쪽 눈이 거의 안 보인다라고 하면서 비밀을 털어놨습니다. 아메바가 각막에 들어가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아메바성 각막염을 앓았다고 해요. 현재 닝닝은 각막이 손상되면서 시력이 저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건강 상태가 100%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에스파 멤버로서 활동을 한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과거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 한창 편파 판정이 있었던 경기에서 중국인을 응원했다고 논란이 있긴 했지만 건강은 챙겼으면 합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헐, 탑팬인데 놀래서 들어옴 유유 관리 잘하길. 근데 저런 얘기 쉽게 밝히기 어려웠을 텐데 솔직하게 털어놓네. 닝닝 화이팅! 활동하면서 어려움 없길. 한쪽 눈으로 춤추면 안 어지럽나? 대단하다. 공항? 사진 같은 거 보면 대부분 닝닝만 선글라스 끼고 있길래 왜 그러나 싶었는데 이건 몰랐네. 아, 담담하게 말하는 게 더 슬퍼. 부동시 진짜 힘들고 답답할 텐데 무대에서 티 안 나게 열심히 해줘서 고맙다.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